이 시간 같이 보실 말씀은 잠언 삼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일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삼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만일 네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채 하였거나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대저 젖을 저으면 버터가 되고 코를 비틀면 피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남이니라. 아멘. 성경에서 항상 강조하는 것은요, 교만함에 대한, 높아짐에 대한 경고입니다. 동창회를 다녀와서 빈정이 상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요. 이로 인해 부부간의 다툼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모임을 위해서 사람들은 좋은 옷으로 치장을 하고 자녀를 자랑하거나 남편과 아내를 자랑하거나 재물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실제보다 부풀려서 자랑하는 사람들도 꽤 많을 텐데 어쨌든 기분이 좋으려고 만난 이 모임에서의 대화로 인해 집에 오면 오히려 기분이 나빠지는 경우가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무언가를 자랑하는 것을 유난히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남이 자랑한 것으로 인해 금방 자존감이 무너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요즘에는 특히 명품백을 구입을 하기도 하지만 대여하는 샵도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특히 신학기가 되면은 학교에 가기 위해서 대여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우리 사회는 참 다양하게 병이 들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정말로 높은 사람은 높은 채 할 일이 없고 정말로 물질이 많은 사람도 물질을 자랑할 일이 없습니다. 어설프게 한자리에 앉았거나 어설프게 돈을 좀 만져본 사람들이 주로 크게 자랑을 하지요. 신앙도 그 깊이가 얕은 사람일수록 자기의 신앙을 자랑하지만 깊이가 깊어질수록 자신의 무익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높은 채 한 행동에 대해서 미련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남 앞에서 잘난 척하고 있는 척하고 높은 채 하는 모습들에 대해 스스로 미련하다라고 드러내는 것과 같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네가 혹시 미련해서 높은 채 하거나 악한 일을 하게 되면 그것을 하기 전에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만하고 사악한 일을 행하기 전에 그것이 네 안에서 비어져 나오기 전에 막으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절제하고 억제하라는 말씀입니다. 젖을 저으면 버터가 되고 코를 비틀으면 코피가 나는 것과 같이 잘못된 마음에 잘못된 압력이 가해져서 더 큰 문제로 발생하게 되지 않게 미리 조심하라 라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구별된 자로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구별된 자라는 것은 세상에서 구별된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구별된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잘못된 것을 척하면서 살지 않고 늘 스스로를 낮추어서 절제된 삶을 사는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다음 함께 보실 잠언의 마지막 장인 삼십일 장의 말씀은요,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그 아들에게 주는 말씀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르무엘이라는 이름은 이스라엘의 왕 중에는 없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어머니 밧세바가 솔로몬에게 주는 충고의 말씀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방의 왕이다, 아, 또는 이상적인 어떤 왕을 상징하는 것이다 라고 다양하게 해석을 내놓고 있지만 어느 하나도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입니다. 르무엘 왕의 말씀한 바 곧 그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할꼬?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할꼬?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할꼬? 레무엘이라는 이름은요, 하나님을 위하여 라는 뜻입니다. 즉 이 이름을 통하여 이 왕이 하나님께 드리도록 구별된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르무엘 왕은 그의 어머니가 서원하여서 얻은 구별된 사람이었습니다. 이어지는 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치 말지어다. 왕이 다른 여인을 탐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우리나라 역사극을 보아도 현명한 여인들도 많이 있었지만 탐욕으로 인해 왕을 그릇된 길로 가게 하는 악한 여인들도 있었습니다. 아합 왕의 경우에도 보시면 나봇의 포도원을 탐내어서 그것을 구입하려고 했다가 나봇이 그것을 안 판다라고 거절을 하자 식음을 전폐하고 누워버렸습니다. 그러자 그의 아내 이세벨이 당신이 왕이신데 왕이 못 가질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나봇을 억울한 죄인으로 만들어서 그를 죽이고 그 포도원을 남편에게 안겨준 극악무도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봇의 피를 그냥 두고 보지 않으셨지요. 이세벨과 아합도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다윗의 경우에는 자신의 부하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를 탐하여서 우리아를 죽음으로 내몰기까지 합니다. 이후 나단 선지자를 통해 자신의 죄를 깨닫기는 했으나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혹독하게 물으시지요. 솔로몬은 애굽 여인을 시작으로 또 천여 명의 여인들을 첩으로 두어서 이스라엘의 온갖 이방신들이 들어오게 만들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르무엘의 어머니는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치 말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에게 마땅치 아니하고 왕에게 마땅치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에게 마땅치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간곤한 백성에게 공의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아멘. 술이 가지고 있는 특성은 사람의 이성을 마비시키는 것이죠. 우리나라에 처음 선교사님들이 들어오셨을 때에 우리나라의 문화 중 가장 큰 문제가 바로 무절제하게 마시는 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사는 데에 이 술의 문제가 큰 걸림돌이었습니다. 그래서 술을 먹는 것을 금지하는 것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는 술을 먹어도 된다고 했지만 선교사들에 의해서 술이 금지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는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구절을 가지고 술을 먹지 말라고 한 것이 아니라 취하지 말라고 한 것이니 먹어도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구절은 사실은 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요, 성령 충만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쨌든 다시 한번 이어서 보시면요. 또 가나 혼인잔치의 포도주의 비유에 대해 말하는 등 술을 먹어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어떻게든지 주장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항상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성령과 함께하는 사람들이라면 이것이 맞다 틀리다라고 거론할 필요조차 없는 것입니다. 이 구절은 술에 대한 구절이 아니라 성령 충만에 대한 구절입니다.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구절이 술 취하지 말라고 했으니 술 먹어도 된다라고 생각하지만요. 성령 충만에 대해서 집중하는 사람들은요. 아, 성령 충만을 받으라는 말씀이구나 라고 성령 충만에 대해서 집중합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술을 마시고 안 마시는 것에 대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이 말씀은 술을 마셔도 된다가 아니라 술을 마시고 싶다라는 생각조차 들지 않는다라는 거죠. 성령 충만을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 그것만을 위해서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는요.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몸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로 받은 몸이며 우리의 몸은 그러므로 성령께서 거하시는 곳이다라는 말씀입니다.
르무엘의 어머니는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에게 마땅치 않고 독주를 마시는 것도 마땅치 않은 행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혹여 술로 인해 억울한 백성들에게 오히려 잘못된 판결을 내릴까 두렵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지요. 술은 술을 부른다고 하지요. 요즘에는 방송에서도 음주 방송이 너무 많이 나와서 참 걱정스러운 마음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술이라는 것은 그 한 잔으로 끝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향락과 쾌락으로 죄로 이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사건 사고의 중심에는 늘 술이 있지요. 이성이 마비된 상태에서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저지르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 나라의 생사를 맡은 왕에게 있어서 술은 큰 위험 요소가 될 수가 있는 거지요. 제 동생의 친구가 오래전에 경찰 공무원 시험에 합격을 했는데요. 키도 크고 덩치가 좋은 친구여서 어, 형사과에 발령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나이가 어린 친구였음에도 주변 상권에 있는 사람들이 잘 부탁한다라고 봉투를 가지고 와서 정말로 깜짝 놀랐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권력의 자리라는 것은요, 참으로 많은 유혹이 있는 자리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주변에서 많은 유혹의 거리들을 내어놓습니다. 그러므로 정신을 바짝 차리고 분별하지 않으면 자칫 큰 화를 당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왕이 술을 마심으로 인해서 판단력이나 분별력이 흐려진다면 더욱 큰 일이 생기겠지요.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 그는 마시고 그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그 고통을 기억지 아니하리라. 십자가형을 당하는 죄수에게는요, 육체적 고통을 잊게 하기 위해서 독주를 마시게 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방금 읽으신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문자적으로만 보시면 마치 르무엘의 어머니가 자신의 아들인 왕에게 힘든 사람에게 술을 주어서 그 고통을 잊게 해주라 라는 말씀으로 그렇게 보이지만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오늘 같이 보시는 이 본문이요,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자들의 잘못된 음주로 인한 무분별한 행위, 그로 인해 굽어진 판결에 대해서 꼬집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술에 빠져서 어려운 자들을 외면하거나 오히려 더 어려움에 빠지게 만들지 말고 왕으로서 백성들을 위해 스스로의 삶을 절제할 것을 충고하는 말씀입니다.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너는 벙어리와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간곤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아멘. 팔 절에서 말씀하는 벙어리는 스스로를 위해 말할 수 없는 형편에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즉 경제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그 삶이 너무나 비천한 상황 가운데 있어서 억울한 일을 당해도 스스로를 위해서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왕은 이러한 사람들을 돕는 사람이다 라고 르무엘의 어머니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셨을 때에 항상 비천한 자들과 함께 하셨지요. 초대교회가 생겨났을 때에도 어려운 형제자매들을 위해 자신의 소유를 내놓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아 사역했을 때에도 다른 어려운 교회를 위해서 헌금을 모아서 전달하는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삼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이 절은 높은 채 하며 악한 일을 도모하는 미련한 짓을 하지 않도록 스스로 입을 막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압력을 가해서 더 좋은 것이 만들어지기도 하지만 나쁜 것이 만들어지기도 하기 때문에 자신의 노를 다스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삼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은요. 왕으로서 절제해야 하는 목록들과 또 그렇다면 그 왕은 누구를 위해서 절제해야 하는가? 바로 그에게 맡겨진 그의 백성들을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체적인 말씀의 핵심은 절제입니다. 무엇을 위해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주목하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혼들을 위해서 구별된 믿음의 자녀로서 무분별한 육신의 일들을 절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은 항상 교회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을 주목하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왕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이 땅의 가장 낮은 곳으로부터 오셔서 백성들을 구원하셨듯이 그를 믿는 우리 또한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살림을 받았듯이 하나님의 자녀들 또한 이 악한 세상 가운데에서 철저히 우리의 잘못된 의지와 육신의 것들을 죽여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복음이 살아나고, 그래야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그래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별된 자녀로 절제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